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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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건강 매거진입니다. 오늘은 우울증의 약물 치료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해보자 하는데요. 선생님들, 우울증 꼭 약을 먹어야 되나요? 네.
저희 이제 뭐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우울증이 뭐 마음의 감기다. 뭐 그러면 감기면 약 안 먹어도 되겠네. 뭐 우울증은 실제로 정말로 심각해지면 우울증이 감기 정도가 아니라 꼭 이 항생제 치료가 필요한 폐렴 수준일 수 있으니 그런 경우에는 물론 약한 경우는 안 드시지만 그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하시자고 설명을 드리긴 합니다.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우울증을 약에 의존해서 치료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의지로 이겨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개념이 왜 생겼냐면 이게 우울증이 질병이다라는 생각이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뭔가 우울증은 우리의 의지의 문제, 생각의 문제, 성격, 마음, 심리의 문제라고 생각을 자꾸 하다 보니까 우리가 뭐 성격, 뭐 심리, 마음, 생각을 뭐 약으로 고치지 않잖아요. 우울증도 우리가 이겨내야지 약으로 치료해야 되는 그런 질병이라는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우울증은 이겨내야 되는 게 아니라 치료받아야 되는 질병이다라는 걸 설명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당뇨에 걸렸어요. 그러면 당뇨에 걸린 환자한테 의지로 이겨내라, 약에 의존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질병이라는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잘못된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이제 그런 말 하나하나에 환자분들이 많이 상처를 좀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명백하게 우울증은 뇌의 병 그리고 질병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이제 제대로 치료를 받는 게 좀 필요하죠.
쉽게 말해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뇌에 호르몬 같은 것들이 있는데 풍성하고 그다음에 균형을 서로 잘 이루고 있고 이러면 문제가 안 생긴다. 뇌에 있는 그 호르몬이 왔다 갔다 하는 호르몬들이 부족하든지 아니면 불균형을 이룬다든지 이러면 이제 우울증이라는 질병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쉽게 제가 자동차로 비유를 해드려요. 자동차에 이제 기름을 넣고 이제 잘 갈 수 있잖아요. 이제 기름이 완전히 이제 바닥을 보이면 갑자기 차가 가다 서버리잖아요. 이게 이제 바로 우울증 상태가 비슷하다. 저는 그렇게 이제 비유를 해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풍성해야 되고 많이 있어야 되는 신경 이 호르몬들이 쭉쭉쭉쭉 바닥을 보이게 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신경 호르몬을 가득 채워서 이제 건강한 상태로 만드는 게 바로 치료의 제일 중요한 원칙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질문 중에 이런 건 저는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근데 약을 먹는다고 제가 생각이 달라지진 않잖아요 라고 하면 그럴 수는 있는데요. 제가 몸이 안 좋고 힘들어지고 우울증 상태에는 뭐든지 사고하는 방식이 부정적으로 가기 쉽습니다. 절망적이고 비관적으로 가기 쉬운데 컨디션이 좋아지고 회복이 되기 시작하면서 아, 이게 아니었을 수도 있구나, 다를 수도 있구나, 꼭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더라도 생각의 방향이 조금 달라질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회복의 큰 이게 지침이기도 하고 그런 어떤 지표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을 드셔서 만약에 컨디션이 오히려 먼저 좋아졌다면 몸이 괜찮아진 다음에 마음과 생각이 좋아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약을 먹기 시작하면 바로 좋아지느냐, 이제 그런 것도 질문을 하세요. 약을 먹었는데 일주일 내내 먹었는데 효과가 없어서 그냥 약을 끊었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초반에 환자분들한테 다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이제 기름이 완전히 바닥에 있던 게 가득 차는데 굉장히 천천히 차요. 보통 이제 이론적으로 한 2, 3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증세가 굉장히 심했던 우울증 상태가 거의 다 낫는다. 그게 2, 3개월 걸립니다. 그래서 보통 한 2주일 정도는 거의 아무런 증세의 변화가 없는 게 도리어 정상이고요. 한 초기 한 첫 2주 정도는 부작용이 없는지, 즉 약을 먹고 나서 도리어 더 나빠진 증세가 없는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2주가 지나기 시작하면 서서히 증세가 좀 좋아진다고 느껴요. 그리고 한 한 달쯤 지나면은 보통 증세가 상당히 좋아져요. 예를 들어서 한 100만큼 힘들었으면 한 달 정도 지나면 한 50 정도로 확 이제 좀 좋아진다고 느끼고요. 두세 달 지나면 환자분들이 선생님 저 이제 다 나았어요. 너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약 끊어도 되나요? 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자동차로 비유를 해드릴게요. 가득 찼던 기름이 이제 2, 3개월 만에 약을 다시 끊게 되면은 다시 쭉 내려가는 경우가 되게 잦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어떻게 권유를 하냐면, 이거를 올라간 상태로 최소한 6개월 정도 약물 유지를 하면 보통 재발 없이 한 5년에서 10년 정도 재발 없이 잘 유지가 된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짧게 먹는 분들은 제가 보면 한 8개월 정도 먹고, 길게 먹으면 한 1년 6개월 정도 먹고, 이건 이제 우울증 일반적인 그냥 주요 우울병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 길게 먹으면 한 1년 6개월 정도 먹고 약을 끊으면 약 없이 완치돼서 이렇게 잘 지낸다고 이렇게 설명을 보통 드립니다.
다음으로 또 많이 하는 질문이 의존성, 중독성, 내성, 습관성 생기지 않나요? 그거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일정 기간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은 다음에 약을 줄여서 끊으면 이제 재발 없이 잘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즉 약을 먹어야만 계속 우울증이 치료가 된 상태고 약을 끊으면 다시 재발하고 이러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약물에 중독된다, 내성 생긴다, 습관성 생긴다라는 거는 가장 대표적인 그런 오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실수로 빼먹거나 혹은 좋아졌다고 생각해서 약을 중단을 한번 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때 나타나는 증상들, 불편감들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두려워서 병원에 다시 오는 경우가 많아요. 뭐 예를 들면 잠을 다시 못 자게 된다든지 식은땀이 난다든지 불안이 심해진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기타 이런 증상들 때문에 약을 내가 더 이상 계속 먹어야 하나? 약을 끊지 못하는 건가? 난 중독된 건가? 이런 이제 불안함을 가지고 다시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하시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는 약에 중독되거나 이런 게 절대 아니고요.
네.
약으로 인해서 그동안 가리워졌던 증상들이 다시 나타나는 그런 측면이 한 가지 있겠고, 두 번째로는 약으로 인한 중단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약이 뇌로 침투할 때 걸리는 시간을 통상 3, 4주 정도로 잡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뇌하고 혈액 사이에는 두꺼운 장벽이 존재하거든요. 거기를 뚫고 들어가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반대로 그 약들이 뇌에서 빠져나올 때 생기는 그런 중단 증후군들이 있거든요. 그런 중단 증후군으로 인해서 약을 못 끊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고, 증상에 대한 면밀한 관찰이 필요하기 때문에 꼭 담당 주치의랑 상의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끊으시면 그런 중단 증후군 그리고 불편감 없이 편하게 끊으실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고 그냥 끊었다가 굉장히 힘들어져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케줄에 맞춰서 효과와 부작용을 평가해 가면서 그렇게 약을 조절하게 돼 있고, 끊을 때도 마찬가지로 금단 증세가 없는지 서서히 이렇게 스케줄에 맞춰서 줄여서 점차 줄여서 이제 끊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을 임의로 막 한 봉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두 봉 먹는다든지 두 봉지, 또는 오늘 매일 먹어야 되는데 이틀씩 빼먹고 안 먹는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증세 조절에 이게 좋지 않다라는 걸 꼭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오히려 이제 그런 이제 행위들이 오히려 약의 내성, 뭐 의존, 그리고 부작용 이런 것들을 많이 올리고 효과를 많이 떨어뜨리고 그런 이제 중요한 요인들이 되기 때문에 꼭 이제 만약에 뭔가 약 때문에 불편한 게 있다 그러면 사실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하는 게 정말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모든 병의 조기 치료 예방 말씀드리잖아요. 사실 병이 우울증이라고 발병되기 전까지 그 전에 해결을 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더라도 정말로 병이라고 생각이 되는 순간이라도 빨리 내원하시면 그때는 약물 치료를 했을 때 치료 효과가 좀 빠르죠. 어떤 경우에는 와서 얘기하고 약을 처방받는 것만으로도 그래도 일주일 내에도 조금씩 더 훨 나아졌다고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더 빨리 내원하실수록 더 좋아질 수 있는 시간이 좀 당겨지죠. 네, 이제 저희가 이 정신과 의사이고 병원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이제 약에 대한 얘기를 드렸고, 너네 의사니까 맨날 약 얘기하잖아. 네, 이런 오해도 많이 받긴 합니다. 물론 저희가 이제 약에 대한 강조를 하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요. 약물 치료에 동반해서 상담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효과가 가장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그래서 이선아 선생님도 조성호 선생님도 처음에 오자마자 자세하게 병력을 다 듣습니다. 그리고 이 오신 분들이 어떤 연유에서 이렇게 힘들어졌는지, 스트레스 요인은 뭔지, 자라온 환경은 뭔지, 그런 기본적인 어떤 배경, 또 어떤 이 정신적인 요소, 이런 것들도 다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약물 치료에 덧붙여서 그때그때 맞춰서 상담도 병행을 하고요. 정신과에서는 이걸 저희가 지지적인 방법이든 또 분석을 하는 방법이든 전부 다 통틀어서 일괄적으로 정신치료라고 아예 일컬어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약만 주는 약쟁이 의사가 아니고요. 상담과 정신치료 이거를 병행하는 거고, 그게 충분히 중요하다는 건 저희는 무척 잘 알고 있어서 약물 치료할 때 반드시 상담도 같이 하고 있음을 오해하지 마시라고 노파심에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우울증의 약물치료 또 전반적인 약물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조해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신건강 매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